안녕하세요, JK홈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집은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빌라형 타운하우스입니다. 1, 2층 복층으로 되어 있는 구조고요. 거실 천장이 2층 높이까지 뻥 뚫려 있는 아주 개방감 좋은 빌라형 타운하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총 16개 동으로 되어 있는 대단지로 되어 있고 무엇보다 가격이 너무 좋게 나왔습니다. 매매가가 2억 4,500만 원입니다. 실거래가 검색해봐도 역대 최저가로 된 거 확인이 되고요. 정말 좋은 기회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구경 나오셔서 내 집 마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출 관련해서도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전화 상담 대환영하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가지지 말고 용기 내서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1, 2층 복층형 말고도 3, 4, 5층 복복층으로 되어 있는 구조도 있으니까 꼭 구경 나오셔서 많은 집들 구경해 보시고 좋은 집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실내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발장 입구 쪽이고요. 신발장 이렇게 3칸 되어 있고 아래쪽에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놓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 3연동 슬라이딩 중문 들어가 있는데 망입유리까지 되어 있습니다. 열려 있으니까 들어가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거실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이 오픈 천장형으로 되어 있어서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엄청나게 좋다. 되게 웅장한 느낌까지 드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거실 크기에 지금 보면은 상당히 넓게 나온 편인데 킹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거실로 활용하시는 걸 얼마든지 문제 없으니까 그거는 생각하셔서 좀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거실에서 또 2층까지 이렇게 천장이 뻥 뚫려 있다라는 거 굉장히 매력 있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이고 식탁 공간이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가스불 3구짜리의 후드 그리고 싱크볼 수전 정상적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수납장이 빼곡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면 냉장고가 이렇게 한 대 되어 있는데 사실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요거 자리에 냉장고 한 대 더 놓으셔도 공간이 나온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뒤쪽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까지 놓고 사용할 수 있는 크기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냉장고 한 대 더 놓고 사용하시고 계십니다. 자, 이 집 뒤테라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용도실에서 이렇게 뒤로 나올 수가 있고요. 데크 테라스가 되어 있는데 아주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프라이빗하게 바베큐 파티 하시는 것도 요 뒷테라스에서 얼마든지 가능한 크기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1층에 공용 욕실이고요. 자, 아래층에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 무난하게 잘 나온 편이고요. 자, 그리고 잔디마당 테라스 볼 건데 텃밭을 해도 되는 적당한 크기의 사이즈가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잔디마당 테라스 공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이렇게 아래층 다 살펴봤습니다. 아래층의 구조는 앞 테라스, 잔디마당 테라스, 뒤 테라스, 데크 테라스로 되어 있고요. 거실, 주방, 공용 욕실, 그리고 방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2층으로 올라가서 보도록 할게요. 자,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층의 구조는 이렇게 복도가 있으면서 전실 공간이 좀 나오고요. 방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이고요. 아래층에 이어서 두 번째 방이고요. 사이즈는 아래층의 방과 똑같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가 메인 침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안방답게 사이즈 잘 나온 편이고요. 안방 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1, 2층 구조로 되어 있는 빌라형 타운하우스 살펴봤고요. 특징이라고 하면 이렇게 거실이 2층 높이까지 뻥 뚫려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